선물해준 거거든요.
아,
<laughs>
아,
진짜요?
네.
진짜요?
예.
동호 형이 선물해줬어요. 인피니트 로고 반지.
야,
괜찮은데요?
이쁘죠?
괜찮네요. 예.
아, 근데 되게 죄송한 게
그러니까.
예.
너무 화려하게 줬네요.
아니, 본인은 레고 하시고,
<laughs> 다 안 맞게.
예.
뭐 성열군은
아니, 정말, 예, 레고하시고 이쁜데, 성현 씨도 반지가 굉장히 이뻐요. 다 고가의 반지들인데,
네. 네.
네.
매치가 굉장히 안 돼요.
네.
예.
지금 옷은 되게 학생 느낌 옷인데 반지는 거의 힙합 대마왕 느낌 약간.
예. 예, 거의 뭐 조폭, 뭐, 예, 그 정도, 예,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우선 이분께 대답을 해줘요, 제가.
네.
예, 대답을 해드려야
네.
네.
되니까 성현 씨가, 네.
야, 네. 패션의 완성은
예. 저희가 얘기하는 건 팬 여러분들이 지금 못 듣고 계세요. 여기 채팅방 하고 계신 분들은.
예. 그렇죠.
예.
빠른 답변
액세서리예요.
예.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답변.
사실 이렇게 이런 채팅을 하다 보면 답변이 늦게 오면 정말 애가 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걸로 또 밀당을 하는 거죠. 팬 여러분들과 은근슬쩍 밀당을 하는 거예요.
아, 야, 그런 건가요?
물어보고 언제 답변을 할까 저희가 또 기다리는 거죠.
패션의 완성은 액세서리예요 하고 남겨주셨네요.
어, 네.
예, 갈매기가 몇 개예요 이게 지금? 답장 늦어서 죄송합니다.
큰 공감은 못 얻지만 그렇다고 하네요.
네, 액세서리예요. 예. 그러면은 그럼 다음 질문은,
다음 질문 받아야죠. 다음 질문 주세요.
아, 자꾸 질문으로 돼요 저는.
오.
아, 근데 벌써 질문 주셨습니다. 인피니트에게 팬들은 어떤 존재예요? 이렇게 이 질문은 우영군이 대답하는 게, 예.
제가 대답해볼까요?
네.
뭐 뻔한 대답 기다리고 있지만 여자친구 이런 거 아닐까요?
어떤 대답 예상하고 계시죠?
저 하나 있으면 또 동반자.
아이고, 예, 예. 동반자.
네.
삶의 동반자.
뻔한 거 안 하겠죠, 설마.
어떤 거, 성현 씨는 어떤 거 예상하고 계세요?
아, 저는 뭔 존재라 해야 되죠?
음,
제 삶의 일부, 뭐 이런 식으로.
일부, 예.
아, 전부라고 할 것 같아요.
전부. <laughs>
비타민, 뭐 활력소 이런 거 하겠죠 뭐.
예, 아이고, 다 틀렸습니다.
우현 씨 기대할게요.
뭔가요?
그럼 이모티콘으로 해봐요, 이모티콘.
어떤 건가요?
심장! <laughs>
심장. <laughs>
<laughs>
아,
심장 썼어.
아,
야, 심장.
아니, 방심했다.
<laughs>
<laughs>
와, 이거, 야, 동우, 야, 이모티콘 대박이다.
<laughs>
그치?
<laughs> 동우 씨가 이모티콘을, 아니, 이런 표정으로.
방심했다. 방심했다.
<laughs>
아, 여기 이모티콘 귀여운 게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
재밌네요.
괜찮죠?
예.
네.
아, 또 한 분이 호야 씨도 하나 써주세요.
방심했.
예, 다음 분도 질문해 주세요라고 적었습니다.
예, 써주시고.
질문 한번 기다려 볼게요.
네.
네.
지금 14명 일금.
<laughs> 와, 이거.
인피니트 오빠들 요즘 숙소 상태는 어떤가요? 흐흐.
자.
깨끗한가요?
깨끗한가요?
아, 이거는, 네.
아,
와, 이거는.
좀 얘기해 주세요, 직접.
네.
제가 말씀드릴까요?
호야 씨가, 네.
예. 일단 저희 숙소 상태가
네. 예.
여러분들 예상과 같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깨끗하고 맑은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숙소도 굉장히 깨끗할 때가 가끔은 있어요.
네.
그쵸.
예.
아주머니가 청소해 주시러 오시면 그날 한 5시간 깨끗했다가 다시 많이 더럽혀지죠.
네. 네. 그쵸, 그쵸.
네.
예, 그래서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데 그날 빼고는 거의 이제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예. 더럽다고 보시면 되죠. 예.
예, 뭐 그런 쓰레기장,
뭐 쓰레기장? 아니면 뭐, 예.
<laughs>
예,
아니 뭐, 예,
쓰레기장 가진.
마구간 뭐 이런 느낌?
마구간으로.
예.
예, 그죠. <laughs>
예. 워낙 스케줄이 밖에서 많다 보니까 안에서 이제 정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또 저희 부모님들이 가끔 숙소로 오시는데 깜짝깜짝 놀라십니다.
예. 예. 놀라시죠.
예. 뭐 신발장부터 굉장히 <laughs> 더러워가지고 지금 예, 저희가 가끔 가서 치우는데 이게 또 한계가 있어요, 저희가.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호야 씨가 답장을 써주세요.
답장을, 네.
예.
예.
이걸 또 여기다 쓰려고 하면은 굉장히 정리하기가 힘들어요.
예, 이걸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로 적겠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짧고 굵네요, 아주.
미안합니다.
더럽습니다.
한마디 붙일게요. 더럽습니다.
<laughs>
<laughs>
미안합니다. 더럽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예.
더럽습니다. 예. 그러면 또 다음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분 질문.
다음.
다음 질문.
네.
예, 아무래도 뭐.
네. 질문 주시죠.
다음 분 질문.
아, 제가 오타가 자꾸 나요, 이게.
예.
예, 어렵네요.
다음 답변은 뭐 동호 씨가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럴까요?
예.
자, 거울을 많이 찾는 분.
저를 제일 많이 보는 멤버는 누군가요?
예, 천민님이.
거울 왕자. 거울 왕자는 자, 뭐 어렵지 않게 한번 제 생각이에요.
동우 씨 생각에? 예, 예.
한번 일단 뭐 전부 다 생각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하나 둘 셋 한번 찍어보기로.
아, 좋죠, 좋죠.
좋아요.
찍어볼까요?
재밌다, 재밌다.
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있어요.
하나 둘 셋.
셋.
네, 그렇죠.
누가 맞아? 아, 제가 적었나요?
성종군이 몰표를 받았네요.
아, 몰표네요. 전 성준 씨 누구
야.
아, 저 형이요.
뽑으셨어요? 저요?
네.
아이고, 정말.
<laughs>
<laughs>
아무튼 성준 씨가 걸리셨어요.
아,
네,
예.
자,
그래요?
송종근.
성종군이 지금 5표 받았나요? 몇 표 받았나요?
그렇죠. 다섯 받았죠.
예, 5표 정도.
5표.
네.
아까 여기 이거 채팅 시작하기 전에도 이빨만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아,
<laughs>
또 그걸 또 보자기래요, 그걸 또, 예.
잠깐만요. 지금 폭로전이 시작됐나요?
예.
성종군도 하나 폭로해 주시죠.
성종군 나왔나?
<laughs>
아니, 그러면 성열이 형은 거울을 보지 왜 저한테 보여주면서 있냐고.
예.
아니, 왜 굳이 거울이 있는데.
잠깐만요, 알았어. 내가 미안해. 나 잘못했어, 내가.
아, 입을 이렇게 벌리면서 뭘 꼈어?
예.
이런 식으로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니, 꼈선 아니고 나 괜찮아라고
네. 아,
아, 뭐 묻었냐?
물어보더라고요.
물어본 거죠.
네, 혹시나 그래서 저는
예.
와, 진짜.
착하게 형한테 아니, 형 깨끗해 하다고 얘기했죠.
네. 아, 예. 성종 씨가 거울 공주죠. 아니, 공주 아니고 왕자. 예.
<laughs> 생방송이니까 편집 안 된다는 거.
거울 왕자. 아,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줄여서 거왕.
성종 씨가 거울 왕자죠.
네.
예.
네.
원래 거울 많이 보시는 분들은 공주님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동호 형이 이제 이모티콘 하나 쌌는데 여기에 딱 맞는 이모티콘이 올라왔어요.
어떤 거요?
거울 보고 있는 이모티콘.
와,
아,
네.
이모티콘 별게 다 했어요, 그냥.
와.
정말 별게 다 있네요.
와.
예.
제가 좀, 네, 이모티콘을 좀 좋아해가지고.
예.
아니, 동호 씨 이건 어디서 찾는 거예요?
있더라고요. 찾다 보니까.
아, 근데 이모티콘 이렇게 많은데 고모티콘 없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이고.
네,
승모티콘 안
예.
다음 질문
나왔네요.
심심한 사과드리겠습니다.
주세요.
예, 여기 제작진분들이 지금 빵 터지셨어요.
예.
예.
예, 지금 뭐 배꼽 찾으러 다들 다니시고 계세요. 예.
예, 지금. 그러면 다음 질문을 저희가 네, 빠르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다음 질문.
주세요.
성준군 마음에 들었나봐요, 저예요.
다음 질문 두세요. 네.
아, 제가 자꾸 오타가 나.
오타 그만 좀.
예.
L군에게 보냈네요.
예.
와.
L 91년생 멤버들이랑 친구잖아요.
예.
그럼 91년생 팬들과도 친구죠? 누나 아니죠? 그리고 91라인보다 생일이 늦은 91년생 팬들은 오빠라고 불러도 되나요? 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아.
아, 이게 저희가 나이가 좀 저희가 예민해요.
예, 이게 정말 굉장한 질문이시네요.
네.
예.
사실 이게 제가 이렇게 된 것도 약간 이 위에가 좀 원인이 있죠?
그쵸, 이 위에 우현 씨 때문에.
그쵸, 우현 씨?
아, 제가 그런가요? 예, 일단 엘씨, 말보다 채팅으로
네.
네, <laughs> 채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해주셔야 돼요. 예, 지금,
엘씨 무슨 띠세요?
그 질문이 굉장히 긴데 결국은 오빠라고 불러도 되냐 이 말인데,
저 원숭이 띠죠. 그렇죠.
예, 그냥,
91년생 팬들은 오빠라고 불러도 되나요?
네, 원숭이띠.
하고 싶은 대로 해주세요라고, 예.
네네네.
<laughs>
저는 이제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돼요?
네. 그러면
재밌게 재밌게 그건 아니죠 이렇게 보내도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정색하면서 정색 이모티콘과 함께.
예.
오빠는 오빠야, 찍찍.
오빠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라고 써드릴게요.
넌 동생이고 난 오빠.
아, 에이,
에이.
에이, 생방송 중에.
오빠는 가셨어요. 예. 지금 생방송입니다.
아이고.
예. 전 세계 팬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세요.
예.
예.
그러니까 전 세계 팬분들 보고 계시니까 각자 외국 팬분들께 외국 인사 한마디씩 해볼까요?
아, 인사 하나씩 해볼까요?
예, 성열구부터.
성현 씨 어디로 예.
봉주르.
아, 봉주르 나왔네요.
죄송한데 프랑스 팬분들은 안 보시는.
프랑스 팬이네요? 예.
아이스테리오네?
아, 아이스테로.
<laughs>
성종군 베트남어 해주세요.
Hi. 베트남어요?
예.
예.
아, 네. 베트남어요? 아,
예.
어려워요?
저는 그냥 미국어로 할게요.
예.
어떤 거요?
미국어, 영어로 하잖아요.
아니, 보통 영어라 그러지 미국 거라고는 안 해요, 저희.
영어로 할게요.
예.
아, 해보세요.
영어 해보세요.
해보세요.
예.
Hi, I love you.
아이고, 예.
<laughs> 예, 진짜. 그래요.
아.
그거라도 해서 다행이에요, 성준
예, 감사합니다.
예.
씨.
아니요, 귀엽게 보이려고 저도
아무튼.
네.
아유.
나름.
그럼 우영군도 하나 해주시죠.
그러면 이제 우현이 형은 좀 특이한 걸로 해주세요.
니하오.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자, 호영 기대됩니다.
어느 나라에 남아있죠, 지금?
이제 대만.
아, 굉장히 많아요. 예.
대만.
네.
굉장히 많아요.
또.
태국 남아있습니다.
대만도 있고, 태국도 있고,
아,
엄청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습니다.
태국. 사디카, 폼라쿤.
엄락두건.
야, 그래도 태국어에 일가견이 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두 분은 지금 채팅 중이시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뭐 이모티콘만 보내요, 동훈 씨랑 엘씨는.
<laughs>
동우 형은 이제 독일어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아, 저요?
예.
저는 그냥 한국어 할게요.
예, 예.
네, 겨울 추운 날씨에 집에서 같이 채팅을 하시죠.
<laughs>
아.
밖에서 말고, 네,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채팅을 하고 있으면 같이 얘기하는 느낌 나잖아요.
아이, 그럼요.
자, 그럼 다음 질문 받을게요.
맞지?
네.
문
예, 많이 받으세요.
다은지.
힘들 때 자신의 마음을 치유해주는 힐링송이 있나요? 있으면 어떤
이거는
이
곡인가요?
각자 하나씩.
질문은 네, 한 분씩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한 번씩 해볼까요?
거기 저기 성현 씨부터.
네.
예, 성현 씨 먼저.
저는 그냥 아무거나 말해도 되는 거죠?
예, 그럼요.
예.
저는 브루노 마스의 Marry You를 들으면서 이렇게 힐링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적어주세요.
예.
예.
아, 적어야 되죠, 또. 영어요!
한글로 적으셔도 돼요.
아, 네.
예.
예.
뭐 하실 거예요?
뭐 저요, 뭐 많이 왜?
성룡 씨도 저거 그냥 다 적어놓고
우리가
네, 그냥
얘기하죠.
그렇죠.
적을게요.
힐링 많이 했어.
예, 적어놓고.
네. 힐링송.
힐링.
자, 일단 각자 적어주시고.
힐링송이죠, 힐링송.
힐링송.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또 LC와 함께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영화 OST로도 많이 써요.
아, 뭔지 알겠네.
알죠?
같이 말할까?
혹시 그 곡이요?
둘, 셋.
하나, 둘, 셋. If I were 아, 어떤 거?
제목, 제목. 하나, 둘, 셋. Try.
Try.
아,
<laughs> 무슨 뭐
영화 페임의 OST죠.
그렇죠.
그렇죠.
네.
Try.